이곳은 익산의 중앙시장. 야시장이 한참 열리고 있는데요. 역시 길거리 음식들이 빠질 수 없겠죠?
시원한 에이드 오천 원.
저희는 가장 먼저 삼겹살 김밥집으로 향했습니다.
고마워. 고마워.
과연 삼겹살 김밥의 맛은 어떨까요? 음, 맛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엔 오코노미야키를 먹으러 갔습니다. 맛이 어떤가요, 승현씨?
음, 음, 뜨거워.
요즘 가장 핫하다는 소떡소떡.
소스 뿌려, 뿌려 드시면 엄청 맛있어요.
그쵸? 세 개 다 뿌려야 맛있어요.
소스는 세 개를 다 뿌려야 맛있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쓰레기 잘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 저번에 촬영한 거 애들이 나보고 너는 뭐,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먹기만 하냐고. 초밥집에서.
아.
아, 창피.
음.
오늘도 말이 없는 승현씨의 모습. 야시장 한쪽에는 버스킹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여성 액세서리를 직접 만들어보고 구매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만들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만들면 돼요. 귀, 이게 귀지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거울 보면은 빨리 풀어서 가. 이제 여기다가
직접 귀걸이를 만들어 보겠다는 승현씨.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아니요.
이
그냥 집어넣어요.
오링이 있으면은 오링 반지를 껴야 돼요.
과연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오므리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어서 만드는 거거든요.
어?
이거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틈이 있어요.
결국 보다 못한 사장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열면 열리잖아요.
만 원 이하로.
그리고 이렇게.
아, 음, 대박. 이게 보기에는 쉬운데.
익산 야시장에서 쏨리를 찾아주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